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부터 한번 쑥 밀고 들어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이곳으로 밀고 들어오게 되면 백도 한눈에 딱 두어야 될 곳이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곳으로 막아갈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돌을 잡기 위해서는 이런 데를 지금 치중 들어가야 되는데 흑돌이 단수기 때문에 이 흑돌이 지금 자신의 발목을 잡고 있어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돌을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두게 된다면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찔러 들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 어디 안에서 뭔가 사전 작업을 들어가야 되겠구나, 이러한 생각 분명 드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이렇게 딱 갖다 붙이는 수를 생각하세요. 이 수가 뭘 의미하냐면 백이 지금 이곳으로 딱 막아준다면 여길 연결하면 이렇게 둬서 백이 살아가겠지만 흑도 이곳을 절묘하게 끊어가는 완벽한 수순을 또 발휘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백이 이곳을 지금 백돌이 단수기 때문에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 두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순식간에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 흑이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여길 단수 쳐주질 않는다라는 게 문제예요. 자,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이곳부터 연결을 해요. 자, 흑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면 백이 연결하는 순간 이곳을 정말 들어가고 싶지만 결국엔 여기 있는 흑 넉점이 단수를 당하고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때려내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정말 예쁘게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왠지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이런 식으로 한번 두어가는 게 또 멋진 맥점처럼 보이실 텐데요. 지금은 전혀 상관이 없죠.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가장 먼저 예상했던 자리 찔러 들어가는 수랑 붙여가는 수 모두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될까요? 자, 여기 먼저 끊어가는 수요. 자, 이 수법은 백이 그냥 이렇게 단수치기만 하더라도 어떠한 수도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좀 더 여러분들이 획기적인 그러한 수읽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정말 어디가 되냐고요? 여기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하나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인데 이러한 수가 실전에서 정말 잘 떠올리기가 힘듭니다. 왠지 급소 자리는 그 옆자리 같지 이곳은 아닌 것 같거든요. 자, 이 자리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곳을 약점을 연결을 했다. 그러면 흑도 간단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이곳 한번 쭉 밀고 들어가면 급소 자리에 떡하니 흑돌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손쉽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백이 이렇게 치받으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때도 흑은 밀고 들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절묘하다라는 거예요. 백이 지금 순간적으로 이곳을 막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충으로 잡혀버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한 번 더 밀고 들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정말 손쉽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곳으로 두는 수도 안 된다면 백에겐 회심의 한 수가 있죠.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거예요. 그러면 흑돌이 지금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당장 이곳을 연결하면 백도 이렇게 두어서 쉽게 살아갈 수 있다. 이게 백의 생각일 텐데요. 여기서 백의 꿈을 깨줘야 됩니다. 백의 꿈을 산산조각 낼 수 있는 그 멋진 수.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는 어디입니까? 여기가 단수라고 해서 굳이 여길 연결할 필요가 없죠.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잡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판단입니다. 백이 이 돌을 잡더라도 이미 여기 있는 백돌은 잡혀있기 때문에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 수를 가장 먼저 떠올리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 수는 백이 맞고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이런 데를 들어가는 게 전혀 의미가 없죠. 일단 여기 연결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신 다음에 이곳으로 딱 갖다 붙이는 수가 또다시 정답처럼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백이 이곳으로 연결을 하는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단수 치는 건 때려내는 수가 여기가 지금 자충이에요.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게 되고, 이게 착각하기가 참 쉬운 게 뭐냐면 이렇게 두면 이곳이 자충처럼 보이는데 이게 자충이 아니에요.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백을 잡기 위해선 어떤 수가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막아왔다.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죠? 이렇게 찔러 들어가는 수가 좋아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도 정답처럼 보이실 텐데요. 이거 정답 아닙니다. 이곳으로 연결하는 순간 여길 연결할 시간이 없어요. 자충이에요. 그래서 백이 살아가니까 이러한 장면에서 기필코 그냥 쑥 밀고 들어가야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백이 이곳 자충이죠. 때려내면 밀고 들어가서 백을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연결하는 건 밀고 들어가서 잡히고 여기로 둬도 밀고 들어가서 잡히니까 이제 여길 먼저 두어가고 싶은데 이곳으로 두었을 땐 흑이 여길 먼저 끊어가는 순간 어차피 이 돌을 때려내봤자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